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Aero Mouse with Arduino에 대해서 발표할 팀 스톤 앤 아이언의 발표자 천정훈이라고 합니다. 예, 지금부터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예, 발표 순서는 기획 의도, 그리고 작동 원리, 기대 효과, 동작 시연, 큐 앤 에이를 통하여 이 순서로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로 기획 의도입니다. 예, 이천이 년도에 개봉한 마이너리티 리포트를 보시면은 모션을 통한 공중에 모션을 통하여 공중에 홀로그램이 영사된 인터페이스를 통하여 기기를 조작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러한 장면을 보면서 모티브를 얻었으며 현재 개발자용으로 판매 중인 구글, 구글 글라스나 오큘러스 리프트와 같은 증강현실과 가상현실을 가능케 하는 디스플레이에 디스플레이들이 나타남에 따라서 그에 알맞는 인터페이스를 개발해보고 그, 그 영화에 나온 것처럼 구현을 해볼 수 있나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누구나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인터페이스를 구성해보자 한번 프로젝트를 진행해 보았습니다. 예, 동작 원리입니다. 예, 첫 번째로 시스템, 시스템 설계로는 아두이노는 이제 에스피아이 통신을 위해 사용해서 가속도 센서와 아두이노를 연결하여 이제 빠른 속도로 통신이 가능케 하였고요. 유아트를 연결해서 아두이노와 피씨 간에 연결을 하여 피씨 간 연결을 하여 마우스 컨트롤과 그 외 이제 추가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타이머를 이용해서 에스피아이에서 이제 에스피아이와 연결되어 있는 그 가속도 센서의 값을 정확한 타이밍에 가져와서 가-, 순간적인 가속도 값을 측정하기 위해서 사용하였고요. 그 손에 지금 보시면은 지금 이걸 가지고 계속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동테이프로 발라져 있는 걸 스위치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스위치를 그 인터럽트를 통해서 이런 스위치에서 이제 chattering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데 그걸 해결하였습니다. 예, 알고리즘 문제입니다. 예, 필터는 이제 센서 값을 좀 이따 보시면은 아, 그 가속도 센서가 상당히 노이즈가 많이 낀 것으로 보일 수 있는데요. 예, 그거를 이제 지구 중력 방향으로 센서 값을 교정해서 사용하였고요. 가속도 센서는 이제 모션 인식을 통하여 동작 구현을 하였습니다. 예, 그리고 윈도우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하여 실제 마우스와 같은 인식을 하도록 하였고요. 그 외에 이제 동작을 추가적으로 넣은다면은 뭐 키보드를 인식하게 할 수 있거나 아니면 다른 동작을 하도록 수행을 할 수 있도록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제 후에 기술 시연을 보여드릴 때 오픈지엘을 통해서 이 그 모션 마우스를 통하여 이제 태양계 프로그램을 봐서 이제 교육적인 효과를 노리는 노릴 수도 있게 되었습니다. 예, 다음으로는 에스피아이 통신입니다. 에스피아이 통신은 원래 칩간 통신으로서 그 빠른 원래 칩간 통신으로서 외란에는 좀 약하지만 속도가 매우 빠른 통신입니다. 이러한 강점을 이용하여 가속도 센서의 단, 그 노이즈가 많은 단점을 해결하였고요. 예, 보시는 것과 같이 가속도 센서를, 가속도 센서 값을 X축에서 이제 정, 아, 가속도 센서가 이제 정지해 있는 상태에서 X축인 그 가속도 센서에서 받아오는 X축 값을 이제 그래프로 표현한 것인데요. 이제 십육 비트로 표현하였을 때 그 나오는 노이즈가 이제 천오백, 마이너스 천, 아, 플러스 천오백에서 마이너스 천 정도가 나오게 됩니다. 이런 것을 이제 표현해 놓은 것이고요. 이러한 값을 보정하기 위해서 에스피아이 통신을 통하여서 받은 데이터 양을 유아트를, 유아트 통신을 통해서 보낼 수 있는 최대양으로 구성하기 위해서 아두이노상에서 필터 구성과 데이터 처리를 구현하여 컴퓨터로 전송하게 됩니다. 예, 그 필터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냐면요. 센서 값에서 필터 방식은 우선 아두이노에서 아두이노상, 아두이노상에서 일 차 필터링을 하고 컴퓨터에서 받은 데이터를 처리할 때 이 차 필터를 구성해서 이중으로 필터링을 하게 됩니다. 일 차 필터는 센서 값을, 센서 값을 통해서 가속도의 벡터 값이 나오는데요. 그곳이 가장, 가장 큰 값이 나오는 곳을 지구의 중력이라고 인식을 하고 이에 따라 X, Y, Z축을 재구축하게 됩니다. 그 후 각 축에 따른 노이즈 값을 받지 않으면서도 미세한 양, 미세한 움직임을 측정할 수 있는 그 threshold를 설정하여 각 축에 따른 Schmitt trigger 같이 hysteresis region을 만들어서 이제 구성을 하였습니다. 예, 일 차 필터를 통한 값은 사람 손에 달려있을 때 미세한 손떨림에서 정확한 값이 나오기 힘들기 때문에요. 이런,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윈도우 프로그래밍에서 이 차 필터를 사용하는데요. 이 이 차 필터는 이제 평균 값을 내서 그 움직이면서 전체 평균 값을 그 배열에다 더한 다음에 그 평균 값을 계속 나눠주는 방식을 사용했고요. 예, 이러한 기기를 원래 무선으로, 무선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지그비 통신을 이용하여 이제 통신을 하려고 했으나 지그비 통신은 이제 데이터 corrupt가 많이 생겨서 그 지금 현재 구현을 좀 못하였습니다. 그래서 현재 보시는 유선으로 이제 통신을 하게 되고, 되고 있고요. 예, 유아트 통신을 이용한 윈도우 프로그래밍으로는 이렇게 이제 간단하게 유아이를 짜놨습니다. 예, 커넥션 버튼을 누르시면, 누르면은 이제 이게 COM port를 이용한 통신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COM port를 서치하고 커넥트하는 버튼이 있고 커서를 on off, 이 이제 손을 움직일 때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커서를 off를 해놓은 상태인데요. 이걸 이제 자유롭게 on off를 하기 위해서 손가락에도 모션을 하나 넣어놓고 이제 저기 있는 보, 보이는 버튼에도 이제 커서 off 버튼을 하나 넣어두었습니다. 그리고 아래 보시는 sensitivity는 이제 마우스에서 실제로 사용하는 그 sensitivi, sensitivity 그, 그 같은 관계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이제 state monitor는 이제 그 현재 X 값이 얼마가 들어오고 있고 axis Y에는 얼마가 들어와 있고 그리고 지금 갭이라고 되어 있는 저 부분에는 이제 sensitivity가 들어가게 됩니다. 예, gravity는 지금 삼십이로 되어 있는데 그 방향을 지금 이쪽 그 수, 손바닥 면이 지축과 아, 지면과 수, 그 수평이 되는 부분을 삼십이로 설정을 해 놓았습니다. 예, 다음은 인터페이스 소개입니다. 예, 처음에 이제 엄지손가락을 브이씨씨로 넣고 나머지를 다 클릭 버튼, 그 아이오 포트랑 연결을 해서 이렇게 스위치를 구성하였고요. 이쪽이 좌클릭, 이쪽이 우클릭으로 나와줬고, 다음을 이제 이쪽을 페이, 앞 페이지로, 아, 앞 페이지로 가는 거, 이제 뒷 페이지로 가는 걸, 그리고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해놓았습니다. 그리고 휠은 이제 두 손가락을 다 같이 문, 그, 잡고 이제 내리, 내리시게 되면은 그걸 가지고 휠을 조정할 수 있게 됩니다. 네, 그리고 모션을 통해서 이제 이렇게 했을 때 앞 페이지가 가고 이제 이렇게 했을 때 뒷 페이지가 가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좀 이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Aero Mouse, 지금 저희가 만든 Aero Mouse의 기대 효과입니다. 현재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구글 글라스와 오큘러스 리프트라는 증강현실과 가상현실을 가능케 하는 이제 device들이 나오게 되는데, 그런 것을 이제 야외에서도 끼고, 야외에서도 끼고 다니게 되면서 이런 장, 그 Aero Mouse 등을 통하여 인터페이스를 구성하면은 이제 삼 차원적인 그 이 차원, 마우스에서 이 차원에서 통제하던 그런 컨트롤을 벗어나서 삼 차원에서 모든 것을 이제 표현을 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다음으로 동작 시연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죄송합니다. 예, 현재 어, 현재 보시는 영상은 이제 시제품을 가지고 비행기 시뮬레이션을 한번 조종하는 동영상인데요. 지금 이쪽 아래쪽에 보시면은 그 움직이는 방향에 따라서 스로틀이 움직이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예, 기술 시연은 지금, 지금까지 발표와 함께 이렇게 같이 했으며, 그 따로 이제 앞 페이지로 넘어가는 그런 모션들은 이제 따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이게? 예, 현재 지금 마우스 커서를 이렇게 움직여서 예, 지금 잘, 잘 안 먹네요. 예. 이렇게 여러 가지 모션을 넣어서 할 수 있는데, 잠시만요. 다시 한번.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앞 페이지와 뒤 페이지, 앞 페이지와 다시 이렇게 앞 페이지와 뒤 페이지를 이동할 수 있는 모션을 넣어서 제어를 할 수 있고요. 이러한 프로그래밍은 지금 현재 윈도우 프로그래밍으로 손쉽게 싸져 있어서 나중에 이런 소스를 공개해줬을 때 다른 유저들도 손쉽게 소스를 변경하여서 자기가 원하는 기능을 넣어서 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졌습니다. 예, 이상으로 발표 마치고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분 끝난 거예요, 혹시?
예, 그렇습니다. 시범은 계속 발표하면서 진행을 하였기 때문에 따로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뭐라고 뭐 질문 있으시면 좀
예, 일단 아이디어는 되게 괜찮은 것 같은데요.
예.
근데 지금 계속 움직이면서 조금 되게 불편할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항상 이렇게 손이 이렇게 공중에 떠 있어야 되는 건가요?
예. 아니요, 바닥에 두고 해도 이 기울, 가속도 센서가 이제 기울기만 가지고도 움직이도록 설, 그 설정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바닥에 두고서 이제 옆으로 살짝만 움직여도 이렇게 움직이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게 지금 보면은 그 핸드폰에도 그 기능이 나와 있는데 에셋 그냥 거기다 힘들게 글로브 엠피를 하지 말고 예, 안드로이드에다 적용을 해서 할 수 있는 방안이 있을까요?
예, 예. 예, 예. 예, 안드로이드에도 충분히 하, 활용 방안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그 제작 기간이 저희는 좀 다른 대회도 준비하고 그러다 보니까 윈도우 프로그래밍만 일단 시연을 하고 이제 다른 이제 플랫폼, 그러니까 안드로이드나 아이폰 같은 경우 그, 그런 다른 플랫폼으로도 개발을 하려고 했었는데 시간상 좀 부족해서 일단 윈도우 프로그래밍만 완성이 돼서 일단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아니, 내가 말하는 거는 에셋 그 핸드폰을 글로브에다 붙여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하드웨어를 새로 꾸미지 마시고 그거를 여기다 핸드폰 붙인 상태에서 그냥 하라는 거죠.
아, 예, 예.
이렇게 잡고서는.
아, 예, 예. 그 부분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 가능하죠.
예.
그래서 이렇게 옆으로 친다든지 아니면 앞뒤로 움직인다든지 이런 게 다 센서가 있기 때문에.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저기 지금 쓴 거는 반도체 센서를 썼어요? 뭐 썼어요? accele, acceleration.
저희는 삼 축 가속도 센서 하나만 사용하였습니다. 그게 이제, 예, 맞습니다.
왜 반도체 센서야? 반도체다?
예.
어, 그러면 그 지금 여기에 이 개발의 주안점은 필터링, 필터링 설계하고, 저게 제일, 사실은 이제 다 많이 했는데 필터링 설계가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그래서 averaging 시킨 건데, 뭐 특별한 다른 건 또 뭐 없어요? 뭐.
어, 필터링하고 이제 손쉬운 이제 인터페이스 구성이 나, 다른 사람들도 이제 손쉽게 할 수 있다는 점에서 그런 게 강점이 있고, 만약에 이거를 이제 양산화 시킨다면은 저희는 이제 제작 비용이 거의 한 만 원 정도밖에 안 들거든요.
두 개가 장점이다.
그래서 양산화에도 만약에 저희 이제 학생 입장에서 만 원 정도가 드는데, 만약에 공장이나 뭐 이런 데서 대량으로 찍어내게 된다면 더 저렴하게 찍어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안드로이드에는 그 가속도 센서가 지금 없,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그럼 그, 그거 가속도 센서에 비해서 그건 어때요? 그럼 지금 쓰는 게.
솔직히 말해서 가속도 센서는 성능이 상당히 기대할 만한 성, 성능을 내지는 않습니다. 그걸 이제 수정하기 위해서 이제 필터링을 계속하였고 적당한 이제 필터랑 그런 걸 이제 개발해내게 되었습니다.
저기 그 닌, 닌텐도나 뭐 엑스박스 같은 데서 또 센서 가지고 다 조종하잖아요.
예, 예.
마우스도 하고 비슷한 동작도 다 할 수 있는데 그거랑 지금 개발한 거랑 가장 차이 나는 점이나 장점을 들면 뭘 들으세요?
예, 맞습니다. 예. 어, 저희는 이제 장갑형으로 만들어서 이제 사람이 착용한 후에 할 수 있다는 것과, 지금 현재는 아두이노를 사용해서 이렇게 했는데요. 아두이노도 에스엠디 타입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타입을 이용해서 칩, 칩 가속, 아니, 가속도 센서와 이제 그 알에프 통신 칩 소자 하나만 이용해서 이제 삼 칩으로, 삼 칩에서 이제 부가회로 조금 이렇게 넣어서 이제 다른 그 최소형화 시켜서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네, 고맙습니다.